마음이 아픈 당신이여. 오늘 배쌤이랑 같이 마음 공부하자. 난 마음 공부할 때 심리학이나 정신의학 책들 안 읽어. 그런 학문은 내게 죽은 학문이야. 읽으려고 하면 하품만 나오는 학문이라고. 실제 삶의 현장에서 숨쉬며 고통받고 고뇌하며 기뻐하고 성장하는 분들이 실시간으로 적어주는 글들을 읽는 게 내겐 진정한 마음 공부다. 여기는 마음 치유를 위한 공간이라는 온라인 마음 치유 커뮤니티야. 여기에 매주 전국에서 자신의 마음을 탐구하는 분들의 글이 올라와. 오늘 내가 소개할 글이 그 글들 중에 하나야. 미리 얘기하는데 악플 달지 마라. 이분들은 마음이 아픈데도 불구하고 하루하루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이야. 마음이 그 누구보다 아름다운 사람들이라고. 최소한의 예의는 갖추도록 하자. 오늘 읽을 글을 정독하면 부모라는 자리가 아이에게 얼마나 큰 존재인지, 그리고 그 부모가 잘못된 방식으로 자식을 교육하면 자식의 미래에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그리고 그 아이는 어떠한 방식으로 마음 치유를 해나가야 되는지를 깨닫게 될 거야. 글의 마지막 부분에는 내 의견도 달려있으니까 이왕 이 글을 읽기 시작했다면 끝까지 읽어주길 부탁해. 자, 그럼 함께 읽으면서 함께 마음 공부해보자. 우선 용기를 내서 이 글을 올려준 분에게 감사를 표하고 글을 읽어나가도록 하자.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글이고 오늘 오월 삼십일일 올라온 글이야. 마음 어때? 오늘은 하루를 전보다 좀 더 덜 힘든 게 사는 것 같아. 어제 했던 나와의 대화가 내게 좀 더 나은 마음을 준 것 같아. 그지? 나는 너무 모든 사람을 돌아보려고 했고 그 마음을 다 헤아리려고 노력했어. 일을 하면서 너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바라보고 내 나름의 느낌으로 내가 많은 일들을 해야 한다고 느꼈던 것 같아. 나는 나에게 새로운 이정표를 줘야 해. 나는 어릴 때부터 든든한 버팀목이 없었어. 엄마 아빠가 어린 나를 보살펴주며 나에게 따스한 안정과 내가 어려울 때 어린 내가 성장하며 닥치는 많은 일들의 용기를 불어넣어주고 안아주었다면 나는 적절한 경계를 세워가며 자랄 수 있었을 거야.
어려운 일이 있어도 든든한 부모라는 버팀목이 있으므로 적절히 노력하고, 그리고 포기든 무엇이든 적당한 과정을 가지며 사건들에 있어서도 과도한 두려움에 휩싸이지 않아도 됐을 거야. 그렇다면 그 아이가 자라나온 세상에는 아주 커다란 위협이나 두려움이 없다고 느꼈겠지. 부모라는 안정의 울타리 안에서 아이는 조금씩 도전하고 성장하며 세상이 살만하고 적당하다고 느낄 테고, 커서도 그 적당한 느낌 속에 성인으로서 살아가겠지. 물론 이런 것은 내가 생각하고 느끼는 이론적인 것이지만 그래도 나름 일리가 있는 것 같아. 나는 어릴 때부터 버팀목이 없었어. 힘든 사건들이 있어도 부모에게 말할 수 없었어. 오히려 다그침과 부모의 실망적인 표정을 봐야 했고, 부모는 작은 일에도 나를 다그치고 마치 세상이 무너질 것처럼 표현하며 성실하지 않으면 굶어 죽는다고 겁과 두려움을 줬어. 아버지의 거침없는 폭력은 나에게 폭력에 대한 과도한 두려움을 가지게 했어. 아버지는 언제 폭발할지 모르기 때문에 늘 아버지 곁에 있으면 불안정하고 두려움을 느꼈어. 그런 부모 아래서 나는 세상의 일들이 늘 어렵, 어렵고 두렵고 그리고 나에게 적절한 한계를 심어주지 못하고 극단적으로 노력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세상처럼 인식하게 되었어. 나는 성인이 되고 사람들의 눈치를 지나치게 봐야 했고 뭔가 해야 할 일이 있을 경우 단순하게 생각하지 못하고 아주 깊이 모든 것을 짜내서 해야 할 것처럼 느끼고 그렇게 하고 난 후에도 상대방이 실망할까봐 두려워했어. 지금 일터에서도 마찬가지야. 내가 하는 일이 아주 팀 전체의 결과에 영향을 지대하게 미칠 것처럼 느끼고 있어. 너무 과도한 느낌으로 인해 내가 땅으로 꺼질 것처럼 압박을 받고 있어. 회사 사람들이 우리 팀을 쓸모없다고 느낄 것 같고 그런 눈치를 보며 나 자신도 음울해지고 힘이 없어지고 작아지고 있어. 내가 이런 것들을 적절히 끊어낸다면, 적절히 내 길을 만든다면 나는 나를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해. 나는 내가 책임져야 하는 만큼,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일을 맡아야 해.
나는 우리 팀의 사명을 맡은 사람이 아니야. 내가 전직을 하여 이 직장에 들어온 경력은 오래되지 않았고 나의 직책도 형식상 붙여놓은 거지 내가 간부급의 실력을 가지고 있지 않아. 그 사실은 누구보다도 대표님이 잘 알고 있어. 그래서 나는 내 경력에 맡은 일을 해야 하는 만큼만 책임을 가지고 하면 돼. 너무 많은 것을 맡아야 하는 것이 아니야. 더군다나 우리 팀의 비전은 대표님이 만들어야 해. 내가 만들어야 하는 것이 아니야. 나는 우리 팀의 결과를 과도하게 걱정할 필요가 없어. 내가 할 일은 내가 할 수 있고 맡아야 하는 만큼의 일만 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회사 사람들이 우리 팀을 보는 시선은 내가 신경 써야 할 일이 아니야. 나는 내 일을 하고 있는데 내가 왜 회사 사람들 시선을 신경 써야 하는 거지? 그들이 나에게 돈을 줬나? 아니야. 그들이 나에게 뭘? 나랑 그들은 회사 구성원인 관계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그들의 눈치를 신경 써야 할 필요와 이유가 없어. 그걸 나 자신에게 알려줘야 해. 그래야 해. 내가 과도하게 사람을 신경 쓰는 것은 어릴 적 부모에게 사랑받지 못하고 영 살에서 이십 살까지 눈치를 보며 살아왔기 때문이야. 부모의 사랑이 필요하지 않은 아이는 없어. 아이는 부모의 사랑을 갈구하고 그게 아이의 목숨과도 같은데 부모가 사랑해주지 않고 화를 내니까 아이는 옆에서 부모의 눈치만 보게 되고 부모의 감정에 따라 아이의 감정도 널을 뛰게 돼. 안정되지 못하고 늘 부모의 감정이 화가 나 있을까봐, 나를 내칠까봐 그것만 보게 되는 거지. 이십 년을 그렇게 살아온 아이가 스무 살이 되고 성인이 되었다고 한들 어떻게 갑자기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가 있겠어. 다른 사람이 조금만 자기를 싫어하는 것처럼 느껴져도 부모가 아이를 싫어하고 화냈던 감정이 아이의 뇌 속에 떠올라서 아이는 극도로 움츠러들고 타인에게 자신을 맞추며 살아가려고 하는 것을 어떻게 그걸 쉽게 바꿀 수가 있겠어. 무려 이십 년이야. 이십 년. 그건 한순간의 세월이 아니야. 아이의 전부이고 뇌가 형성된 전부야. 그러니 그 아이는 일터에 가서도 그 뇌를 가지고 그렇게 생각하고 느끼고 살아가게 되지. 안정이 아닌 불안정과 다른 타인의 눈치를 보게 되고 일을 극단적으로 열심히 하거나 자기를 보살피지 못하게 되지. 자기를 보살피는 것은 부모에게 들었던 것처럼 일종의 자기 변명이고 비양심적인 것처럼 느껴지는 거야. 그게 너무 아파.
그게 나를 너무 아프게 해. 나는 그렇게 아주 오랜 동안 살았어. 나는 너무 극단적으로 일을 열심히 했어. 두려웠고 무서웠고 사람들의 눈치를 봤어. 살아야 했어. 살고 싶었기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했어. 그러다 보니 너무 힘들었어. 사람들이 왜 그렇게 사냐고 할 정도였지만 이미 내 머리는 너무 오랫동안 그렇게 살아와서 그걸 바꾸기에는 너무 힘들었어. 머리가 그걸 이해하지 못했어. 나는 나에게 알려줘야 해. 그러기 위해 나는 나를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해. 나에게 바른 삶을 알려주기 위해서는 내가 힘을 가져야 해. 그 힘은 내가 나를 사랑할 줄 아는 용기와 따뜻한 사랑 속에서 조금씩 피어오를 거야. 나를 사랑해. 내가 맡아야 하는 만큼만 맡고 할 수 있는 만큼만 맡자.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삶을 살자. 사랑해. 사랑한다. 오늘도 수고 많았어. 조금 더 여유로, 여유로웠어. 그지? 너무 급박하지 않고 극단적이지 않으니까 조금 더 여유가 생기더라. 너무 안타깝고 안쓰러워. 다른 사람들처럼 그냥 적당히 일하고 그러면서도 살아갈 수 있으면 얼마나 편하고 좋았을까. 나처럼 그렇게 이빨을 깨물고 죽을 둥 살둥 살지 않아도 됐을 텐데. 사십 년의 세월이다. 너무 피가 마르고 몸이 깨어지는 삶이었어. 너무 안타깝고 안쓰러워. 사랑하는 사람아, 나 자신아, 사랑해. 조금씩 이렇게 걸어가자. 내가 나를 사랑하는 삶을 살자. 나는 나에게 바른 삶의 길을 보여줘야 해. 세상 사람들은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나쁘지 않고 나는 일을 잘하고 있으며 적당히 일할 필요가 있고 이렇게 살아도 굶거나 죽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 거야. 나는 생존할 수 있어. 이 정도만 해도. 너무 불안해하지 않아도 돼. 괜찮아. 사랑한다. 오늘도 잘 자.
정말 대단한 분이야. 정말 이분에게 진심으로 박수를 쳐주고 싶다. 이분은 자기 이해 깊이가 굉장히 깊은 분이야. 자기 마음속에 떠오르는 모든 감정들, 남들에게 들키기 싫은 수치스러운 감정들도 회피하지 않고 관찰하고 직면하고 받아들이며 원인을 탐색하고 과거의 트라우마들을 들여다보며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현재의 인지적 오류들을 스스로 수정해 나가고 결국엔 스스로를 무조건 안아주고 사랑해주는 길로 자신을 설득하는 모습. 자기 스스로를 진단하고 감정들을 느껴주며 원인을 찾아내고 그리고 스스로에게 해결책까지 제시해주는 자가치유길의 정수다. 정수. 나도 이 길을 갔었다. 안녕하세요. 마음도우미입니다. 오늘도 힘겨운 하루 잘 살아준 님에게 감사합니다. 아름답고 감동적인 님의 마음이 담긴 탐구글 잘 읽었습니다. 잘못된 부모 밑에서 지랄 같은 경험들을 했던 님을 위로합니다. 정말 많이 아프셨고 고생하셨습니다. 과거의 잘못된 경험들이 만들어낸 자동화되어진 부정적인 무의식, 거짓 허상의 자아를 알아차리고 자기 편이 되어주려 본래의 자아와 하나가 되려고 노력하는 님의 모습이 글을 읽으며 그려졌습니다. 지속적으로 자신에게 위에 적은 그들, 글들처럼 새로운 의식을 심어주면 부모가 님에게 못 전해준 아름다운 무의식이 님의 의식의 영역에 새롭게 형성될 것입니다. 긍정적인 무의식의 재프로그래밍은 장기간의 반복적인 노력과 피와 땀이 필요한 과정이지만 그 노력들로 제대로 형성된 무의식은 긍정적인 자동화 현상을 창출하며 님의 인생을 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 갈 것입니다. 멀리 노르웨이에서 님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 글을 끝까지 읽어준 여러분에게 부탁하자. 이분에게 응원의 한마디 부탁해. 그래서 이분이 내일 하루를 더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받을 수 있도록.